그러게 말이에요. 아우, 차로 가는데 이렇게 길이 걸으면
문 닫아, 추워.
시원해.
안 걸려.
이게 이팝나무라며?
예, 이팝.
이팝.
이팝. 무슨 뜻이야, 그게 이팝이?
이게 아카시아 대신 이게 왔어.
이게 이제 이파. 여름이 되는 길목에 핀다 해서 이파가 이팝나무가 됐다는 설도 있고, 그 뭐야,
이팝. 어. 쌀을 이팝이라고 그러거든.
어, 어,
쌀처럼 생겨가지고, 이팝이란 뭐 했다는 사람도 있고, 이게 유래가 여러 가지더라고요, 보니까.
음. 쌀? 쌀처럼 생겼다고?
예.
어.
쌀 밥해 놓은 것 같잖아요, 이렇게.
어, 이팝,
오후 2시입니다.
하얀 쌀밥 보고 이팝이라 그랬나?
예.
진짜 우리 아까 밥 먹은 거는 구수하더라. 왜 누룽밥 맛이 나.
그러니까 누름하고,
그게 누룽지 맛이. 되게 맛있더라.
이 끝인가 보다.